네, 반갑습니다. 그동안 좀 걱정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저는 무사히 퇴원을 했고요. 앞으로 이제 통원 치료하면서 경과를 살펴봐야 한답니다. 근데 병원 생활은 좀 힘들었습니다. 이제 이 시국, 감염 시국 때문에 보호자가 없는 상태에서, 그리고 이제 제가 병원 밖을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들어왔는데, 식사가 좀 부실했어요. <laughs> 병원 밥 맛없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정말 역대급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양도 너무 적어서 먹으면은 또 먹고 싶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메뉴는 아니지만 정말 배가 많이 고팠고 <laughs> 제가 아침부터 이제 금식을 하고 갔는데 이제 점심 이후로 이제 시술을 받고, 그리고 이제 저녁 식사 때까지 꼬박 굶었단 말이에요. 그래놓고 이제 밥상을 받았는데 <laughs> 좀 허탈했습니다. 일단 그래도 남김없이 다 먹고 금방 배고파졌죠. 그래도 그나마 이제 입원 직전에 제가 편의점에서 샌드위치를 하나 사와가지고 그걸로 좀 허기를 달랬고요. 일단 밥에 대한 내용은 그렇다 치더라도 전체적으로 이게 병실 분위기 자체가 너무 제가 좀 견디기 어려운 환경이었어요. 이게 8인실이었는데 공간이 너무 좁았습니다. 침상과 침상 사이 공간이 너무 좁았고, 그래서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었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호자가 없이 가가지고 그나마 좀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는데, 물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폴대 수액 이제 꽂아놓고 폴대 이제 들고 이렇게 가면은 폴대 밑에 바퀴가 있지 않습니까? 그 바퀴가 침상과 침상 사이를 못 빠져나가요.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번개 주행을 해가지고 드리프트를 거쳐서 이제 겨우 빠져나와도 결국에는 옆 침대에 걸리더라고요. 근데 그 정도로 좁았는데 저는 그나마 이게 사정이 나은 편이었어요. 다른 분들은 저희 있는 방이 이제 8인실인데 저하고 청년 한 명 빼고는 다 할아버지들이었거든요. 그 할아버님들이 또 그 할머니 간병인 분들이랑 같이 있었어요. 보호자분이랑. 그분들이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나가시는데 계속 이제 옆에 침상은 다 이제 치고 다니시는 겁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너무 좁아가지고. 그래서 저도 좀 피해를 많이 입고 그랬는데, 아무튼 그리고 이제 이 할아버님들께서 <laughs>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. 간병인 분들이랑도 많이 하시고 또 다른 건너편 환자에게도 말도 거시고, <laughs> 어떤 그 전체적인 병실 분위기 이제 돗대기 시장 같은 <laughs> 그런 분위기였고요.
그리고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그 전화기를 처음 받은 그대로 사용을 하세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무음이나 이제 뭐 진동 모드를 설정을 해두질 않으십니다. 그래서 전화가 오면 그냥 벨소리는 그냥 당연히 울리고요. 통화할 때도 이제 근데 목소리 좀 크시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통화도 하고 또 통화를 스피커폰으로 하십니다, 이분들이. <laughs> 아, 네, 네. 물론 이제 좀 귀가 안 들리시고 그러시다면 좀 이해는 가는데 뭐 이어폰 사용도 이제 익숙지 않으실 수도 있고요. 아무튼 그렇게들 통화를 하시고 이제 전화 오는 시간을 사람이 설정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, 아, 있긴 있군요. 뭐 이때부터 이때까지는 뭐 전화 금지, 뭐 방해 금지 이렇게 모델 설정할 수 있는데 그분들이 뭐 그것까지는 아실 수가 없을 테고 뭐 전화가 뭐 새벽에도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은 새벽 3시에 알람을 맞춰 두셨는데 본인이 못 일어나시고 남들은 다 깼습니다. <laughs> 예, 근데 그거를 뭐 알람 왔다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간병인 분 목소리도 또 엄청나게 컸고요. 조용히 막 깨우고 그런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전화 왔어요, 알람 왔어요, 이게 아니고, 예, 그냥, <laughs> 예, 크게, 크게 말씀하시고, 그냥 모든 소리가 다 들립니다. 저는 그나마 좀 이어폰 가져가고, 뭐 휴대폰이랑 이제 노트북 컴퓨터를 챙겨가서 작업을 하고, 그러느라고 그나마 좀 방해를 덜 받은 편이었는데, 그래도 좀, 예, 힘들었죠. <laughs> 그래서 이분들이 가끔 이제 싹 조용해지는 순간이 있는데, 그때가 어느 때냐면은 TV 켜져 있을 때. 예, TV에 집중할 때는 이제 다 말씀들을 안 하시고 이제 조용해지는 순간들이 있었어요. 아무튼 뭐 그랬는데, TV 안 보시는 분들은 이제 또 유튜브를 보세요. <laughs> 이분들이 유튜브를 보시는데 이제 뭐 뽕짝이나 트로트 같은 거를 켜두시고, 당연히 이제 그 소리가 다 밖으로 퍼져나가게끔 그렇게 해서 보시고, 어떤 분은 아침에 이제 전기 면도기로 그 병실에서 이렇게 면도를 <laughs> 하시더라고요.
징.
소리가 또 이제 다 퍼지죠. 아무튼 그런 분위기였습니다. 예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옆 사람이 듣고 소음 피해가 생기겠구나, 요거를 이제 염두에 두시진 않으신 것 같아요. 그냥 집에서 하시듯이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간호사분들도 이제 뭐 친절하시긴 한데, 이제 커튼을 열고 들어오시고 나갈 때 그냥 나가세요. 그래서 좀 닫아주셨으면 좋겠는데, 왜냐면 제가 그 치료한 것 때문에 몸을 쉽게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서 커튼을 제가 칠 수가 없잖아요. 아무튼 뭐 이런저런 그 소소한 그런 애로사항들이 좀 있었고요. 마스크를 벗으신 분도 있었는데, 아무튼 간병인 분도 그렇고 환자분도 그렇고, 아무튼 뭐 이런 분위기 속에서 간호사분들이 마스크 쓰시라고 하는데 이제 뭐 왜 써야 되냐, 그리고 뭐 나 나가고 싶다 뭐 이러신 분도 있었고, 이 뭐 보통이라면 외출증 쓰고 나갈 수도 있었겠지만 이게 지금 감염 시국이다 보니까 일단 병실에 들어오려면은 환자나 간병인이 먼저 감염 확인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검사를 해야 돼요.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린 거 있었죠.
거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리 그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고 저는 이제 음성 떠가지고 입원을 할 수가 있었고, 보호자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요. 만약에 보호자가 나간다 그러면 다시 못 들어옵니다. 마찬가지로 환자도 나갈 수가 없죠. 밖에 편의점 가고 싶다, 담배 피러 가고 싶다, 절대 안 됩니다. 예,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. 그래서 그냥 이제 병실에 있어야 되는데 그냥 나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침인지 저녁인지 구분 못 하시는 분도 있었고, 이분은 좀 안타깝긴 했었는데, 아무튼 저는 이런 병실 생활을 짧게 마치고, 밤은 좀 길었습니다. 왜냐면 제가 단 1초도 못 잤거든요. <laughs> 단 1초도 못 자고 어쨌든 퇴원을 해서 짐 이만큼 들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점심을 먹으려고 그러는데, 병실에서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제 옆칸이었는데, 이 옆칸 간병인 분께서 보호자분이었나? 아무튼 그 환자분 수액이 다 떨어졌다고 이제 간호사분께 알리려고 이제 호출 버튼 누르고 수액이 떨어졌어요라고 해야 되는데 <laughs> 수육이 떨어졌다고. <laughs> 예, 수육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좀 웃겼습니다. 근데 또 수육이 먹고 싶더라고요. 병원밥이 하도 좀 부실하니까 이제 수육이라고 얘기하셨을 때 수육이 먹고 싶었는데 집에 오니까 마침 수육이 있었어요. <laughs> 이런 어메이징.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수육을 맛있게 먹고, 예, 그리고 뻗었습니다. 예, 피로가 싹 이제 쏟아져가지고 병원에서 한숨도 못 잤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, 그래서 2시 반쯤에 딱 눈이 감겼다가 한 6시 반쯤에 눈이 딱 떠졌는데 휴대폰을 확인해 보니까 4시쯤에 수원 남부경찰서에서 문자가 왔습니다. 왜 또 왔는지 모르겠는데, 저 지난번에 올려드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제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작년 10월 14일에 수원지방법원에서 이제 달리기 과정 중에 신천지 신도들이 저를 밀쳐서 넘어뜨렸어요. 그래서 제가 좀 크게 다치고, 이 장면이 JTBC랑 MBC 등에 이제 나갔죠. 그랬는데, 이 신천지 신도들이 오히려 저 때문에 다쳤다고 이제 상해죄로 저를 고소를 했습니다. 근데 그 결과가 나왔고, 그거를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죠. 경찰서에서 이제 저는 범죄 사실 없음으로 불송치를 했고, 오히려 저를 밀친 게 분명하게 증거가 잡힌 신천지 신도 중 한 명은 검찰에 우리 송치가 됐다고 이제 알려왔습니다. 그랬는데 문자가 또 와서 뭐라고 왔냐면은, 고소인 등의 이의 신청에 따라 검찰 통치 결정하였습니다. 라고 돼 있는 거예요. 이건 또 뭡니까? 아니 왜 또 이의 신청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의 신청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거면은 좀 이제 기각을 시키든지 각하를 시키든지 했으면 좋겠는데 형사소송법 어쩌고 저쩌고에 따라 이렇게 돼 있는 거 봐서는 법률적으로 받아줘야 되나 아무튼 그런가 봐요. 그래서 근데 저는 또 이게 또 귀찮게 생겼습니다. 아무튼 그래도 순리대로 결과가 나올 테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고요. 다만 이제 이런 일로 시간 뺏기고 에너지 뺏기는 게 저는 부담스러울 뿐입니다. 퇴원하고 나서 이제 뻗었다가 자다가 일어났는데 이런 경찰서에서 문자가 왔고요. 좀 아쉽게 됐네요. 아무튼 병원 이야기가 좀 길었는데 즐겁게 들으셨다면 좋겠고요. 처음 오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반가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